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녀노소 다짜고짜 영어회화 남다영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드디어 끝났어요. 이 말은 Finally it's done. 와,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름다워 보여요. Wow, our Christmas tree looks beautiful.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Finally it's done. Be done. 요게 뭐뭐가 끝나다. 뭐 it's finally done. 뭐 이렇게 쓰셔도 되겠죠. 와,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가 뭐뭐해 보인다. Wow, our Christmas tree looks 아름다워, beautiful. So, wow, our Christmas tree looks beautiful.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이제 불을 켜기만 하면 돼. 이 말은 Now all we have to do is just turn on the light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불을 켜기만 하면 돼. 이 말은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Now we only have to turn on the lights. Have to 뭐뭐 해야 한다 앞에다가 only have to 이렇게 쓰셔서 We only have to turn on the lights 이렇게 표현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표현 말고 또 다른 표현으로 이제 우리가 할 전부는 전구를 켜는 것 뿐이야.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Now all we have to do is, all we have to do 요게 우리가 해야 할 전부, all이 전부라는 명사고 we have to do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all we have to do is 우리가 해야 할 전부는 is 뭐뭐이다. 뭡니까? 전구를 켜는 것뿐. Just turn on the lights. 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 표현은 사실 이 turn on the lights 이게 불을 켜다, 전구에 불을 켜다라는 말인데 이거 동사죠 사실. 근데 우리가 원래 표현해야 될 말은 전구에 불을 켜는 것 이렇게 표현해야 돼서 Just to turn on the lights. 원래는 to를 써야 문법에 맞겠지만 관용적으로 요 all we have to do 이런 표현을 할 때 우리가 해야 할 전부는 뭐뭐뿐이야 이렇게 말할 때는 to를 붙이지 않고 동사 원형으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어법에 맞지는 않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So now all we have to do is just turn on the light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여보, 여기 콘센트가 있나요? 이 말은 Honey, do we have a wall outlet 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보, 여기 콘센트가 있나요? 이 말은 우리는 여기에 콘센트를 가지고 있나요? 이 말이죠. 영어식으로 표현을 하면. 그래서 Honey, do we have? 우리 가지고 있나요? 여기에 콘센트를 a wall outlet. outlet이라고 하는 게 그 전원이 나오는 배출구, 원래 보통 배출구라는 뜻이죠. 그래서 wall, 벽에 있는 그 전원이, 전기가 공급되는 출구. 그래서 콘센트를, 벽에 있는 콘센트를 wall outlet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honey, do we have a wall outlet here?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뭐뭐가 있습니까? 라고 할 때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여기에 이걸 가지고 있나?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자연스럽다는 것, 이런 것들을, 이런 요령을 익히시는 게 중요한 거죠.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세요. 아니, 없어. 이 말은 no we don't. 방금 전에 do we have 이렇게 물었으니까 no we don't. 아니, 우린 없어. 안 가지고 있어. 하지만 걱정 마. But don't worry. 연장 코드를 사용하면 돼. 이 말은 we can use an extension cord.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없어. No we don't. 하지만 걱정 마. But don't worry. 연장 코드를 사용하면 돼. 이 말은 여기 주어가 우리말에 나타나 있지 않지만 바꿔 표현하면 우리는 연장 코드를 사용할 수 있어. 이렇게 표현하셔야 주어가 이제 확연하게 드러나고 영어로 표현할 수 있게 되죠. We can use, 우린 사용할 수 있다. 연장 코드를 an extension cord. We can use an extension cord. Extension이 연장, 확장 이런 뜻이죠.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나는 그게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 이 말은 I know where it is. I know where it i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나는 알아요. I know. 목적어를 쓰셔야 되는데 그게 어디에 있는지 뭐뭐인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이렇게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거 뭐뭐인지 아닌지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다음에 바로 주어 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here it is 의문사 쓰시고 바로 주어 동사 where it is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I know where it is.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네, 이제 제가 불을 켤게요. 이 말은 Now let me turn on the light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통 이제 내가 불을 켤게요. 이 말은 내가 불을 켤 것이다. 그래서 Now I will turn on the lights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계셨겠, 계셨겠지만 네, 이렇게 표현하셔도 뭐 의미는 통하고 괜찮습니다. 근데 영어에서 이제 내가 뭐뭐 하게 해주세요. 자, 제, 자 이제 제가 뭐뭐 할게요. 상대방의 이제 뭐 약간의 어떤 허락이나 양해를 구할 땐 let me, 내가 뭐뭐 하게 해주세요. 직역하면 그런 뜻이죠. 그래서 let me turn on the lights. 이제 준비 다 됐으면 제가 킬게요. 켜도 괜찮죠? 뭐 이런 의미가 약간이라도 들어있을 때는 let me turn on the lights. Let 사역동사죠. 그래서 me 다음에 turn 동사 원형을 쓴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now let me turn on the lights. 이렇게 let me 이렇게 뭐뭐 하게 해주세요. 이런 표현 굉장히 자주 쓰이는 표현이니까 네, 어떨 때 let me를 쓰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지 적, 그리고 적절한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표현해보세요. 와, 아름답다. 그렇지 않아? 이 말은 Wow, it's beautiful, isn't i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와, 아름답다. Wow, it's beautiful. 그렇지 않아? 라는 말은 상대방의 동의를 구하는 표현으로 문장 끝에, 평서문 끝에 붙어서 이제 부가 의문문 뭐 이라고 말을 하죠. 부가 의문문을 쓰는 방법은 앞에 동사를 확인하셔서 앞에 it는 it is 비동사를 쓰였, 비동사가 쓰였죠. 그러면 부가 의문문에도 비동사를 쓰되 앞, 앞에 앞이 긍정이면 부정으로, 앞이 부정이면 긍정으로, 긍정 부정을 서로 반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앞에서는 it is 긍정이었으니까 그 다음 isn't it 뒤에는 부정으로 isn't it 그렇지 않아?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Wow, it's beautiful, isn't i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화면에 보이는 우리말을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네, 그래요. Yeah, it is. 음, 여보, 올해는 크리, 트리에 약간 다른 장식을 해보는 게 어때요? 이 말은 Honey, why don't we try some different decorations for the tree this year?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요. Yeah, it is. 다음, 음, 여보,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라는 말은 how about 또는 what about ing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고 why don't we 이렇게 또 많이 표현하죠. Why don't we? 우리 뭐 왜 안 하냐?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 우리 왜 이거 안 하냐? 이거 하자 이런 의미죠. 그래서 why don't we 또는 how about, what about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다음 뭐 하는 게 어떻다는 어떠냐는 말입니까? 약간 다른 장식을 해보는 것이. 그래서 해보다, 시도하다, try를 써서 why don't we try some different decorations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어디다가 이런 장식을 합니까? 트리에. 그다음 올해는 이 말은 for the tree this year. Honey, why don't we try some different decorations for the tree this year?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면서 부부 사이에 있을 수 있는 대화 표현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들을 이제 우리말을 생각하시면서 영어로 자주 바꿔서 표현해 보시고 소리내서 발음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